혹시 집안에서 발을 헛디뎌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짧은 순간 균형을 잃지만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주변을 다급히 붙잡게 만들기엔 충분하죠. 젊은 사람에겐 그저 잊을 만한 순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오 세 이상에겐 가벼운 미끄러짐이 골절, 입원, 그리고 노년의 가장 소중한 자립을 잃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고는 길거리나 공공장소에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집 바닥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매년 수천 건의 낙상 사고를 일으키는 소리 없는 주범 중 하나는 바로 여러분이 항상 무해하다고 여겨왔던 바로 그 러그입니다. 아마 이런 조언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집을 깔끔하게만 유지하면 충분해. 하지만 미끄럼 방지 처리가 안 된 러그가 깔린 집에 사신다면, 특히 복도나 계단 근처 혹은 욕실에 있다면 당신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 지뢰밭 한가운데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전히 러그를 장식품이자 발에 부드러운 감촉을 주는 물건이라 믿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나이가 들수록 구겨진 러그 모서리 하나, 살짝의 미끄러짐, 바닥에 고정되지 않은 얇은 러그만으로도 모든 것이 뒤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위험한 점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너무 늦기 전까지는 이를 깨닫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집안에 있는 겉보기엔 무해한 세 곳을 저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바로 세 가지 흔한 유형의 러그가 조용히 낙상 함정이 되고 있는 곳들이죠. 각 러그의 종류, 왜 생각보다 더 위험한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당신의 건강과 자유, 평화로운 나날을 앗아가기 전에 그것들을 제거하거나 교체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스스로를 혹은 황혼기에 홀로 사시는 소중한 분을 지킬 준비가 되셨다면 이는 당신이 듣게 될 가장 간단하면서도 가장 필수적인 정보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 밑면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없는 러그. 아침에 거실을 걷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모든 게 평소와 똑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순간 러그의 발이 살짝 미끄러지며 중심을 잃고 무릎이 갑자기 꺾이고 맙니다. 그저 작은 낙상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칠십 세 이상에게 작은 낙상은 몇 달간의 입원, 고관절 골절 또는 더 심하게는 영원히 혼자 걸을 수 없게 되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시는 사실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처리가 안 된 러그가 수많은 가정 내 사고의 소리 없는 원인이라는 점입니다. 이 러그들은 부드럽고 깨끗해 보이지만 바닥에 단단히 고정되지 않으면 믿을 수 없을 만큼 위험한 미끄러운 표면이 됩니다.
특히 걸음이 더 이상 안정적이지 않은 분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실내에서 맨발로 걷거나 얇은 양말을 자주 신는다면 훨씬 더 위험합니다. 발에 마찰력이 없으면 움직이는 러그 위에서 쉽게 미끄러질 수 있는데, 특히 바닥이 광택나는 원목이나 매끄러운 타일 혹은 부드러운 라미네이트일 때 더욱 그렇습니다. 때로는 갑작스러운 방향 전환, 의자를 살짝 끄는 동작, 혹은 발목이 단단한 바닥에 적응하기 전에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완전히 통제력을 잃게 됩니다. 캘리포니아의 물리치료사 에이미 트란 박사는 자신의 노인 환자 중 집에서 넘어져 다친 분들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미끄러운 바닥이나 미끄럼 방지가 안 된 러그와 관련이 있었다고 공유한 적이 있습니다. 안타까운 점은 이 사고들은 러그 밑에 미끄럼 방지 패드를 깔거나 불필요한 러그를 아예 치우는 단 하나의 간단한 조치로 완전히 예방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리건주에 사는 칠십육 세의 바바라는 소파에서 일어나다 미끄러진 작은 러그에 걸려 어깨가 탈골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 후 그녀는 집안의 모든 러그를 고무 뒷면 제품으로 바꾸고 모서리 고정 장치를 더해 안전을 강화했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이 넘도록 그녀는 다시는 넘어진 적이 없습니다. 작은 변화 하나였는데 매일 훨씬 더 안전하다고 느껴요. 라고 말했죠. 만약 바닥 한가운데에 아무런 뒷면 처리 없는 얇은 러그가 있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게 정말 필요한 걸까? 아니면 당신을 넘어뜨릴 기회만 엿보고 있는 걸까? 복잡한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고무나 실리콘 미끄럼 방지 패드를 사서 밑에 깔거나 특수 러그 테이프로 모서리를 고정하세요. 오늘 몇 분의 변화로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심각한 사고를 예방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러그 하나 때문에 당신의 자립과 마음의 평화를 잃지 마세요. 이제 두 번째 위험한 러그 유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당신이 미처 알아채지 못한 말려 올라간 모서리에서 낙상이 시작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유형, 쉽게 말려 올라가 발을 걸리게 하는 작은 러그. 복도를 급히 걷다가 작은 러그의 가장자리를 발로 차본 적 있으신가요? 운이 좋았다면 균형을 되찾기 전에 잠시 비틀거리는 정도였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면 그 걸림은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발이 예전처럼 민첩하지 않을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복도나 출입구, 계단 발치 또는 방과 방 사이 같은 통로에 놓인 작은 러그들은 항상 모서리가 말리거나 구겨지거나 몇 걸음 만에 밀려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은 더 이상 장식이 아니라 당신의 아주 작은 발 헛디딤을 기다리는 숨겨진 함정이 됩니다. 바닥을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 혹은 장식을 위해 작은 러그를 사용하는 습관은 많은 가정, 특히 어르신들 사이에서 흔합니다. 하지만 너무 가볍거나 테두리 보강이 없거나 고정되지 않은 러그는 외풍이나 가구 이동, 심지어 우연한 발길질에도 쉽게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말려 올라간 모서리 하나만으로도 발뒤꿈치를 걸어 발을 헛디뎌 넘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위험한 점은 이런 종류의 낙상은 종종 예상치 못할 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물 한 잔을 나르거나 고개를 돌려 이야기하거나 의자에서 막 일어설 때 말입니다. 이런 순간들은 당신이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때입니다. 내과 의사인 제이콥 밀러 박사는 한 노인 안전 컨퍼런스에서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복도에서 말린 러그에 걸려 넘어지면 환자는 고관절이 부러져 수술을 받고 몇 달간 거동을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플로리다에 사는 팔십일 세의 엘렌은 바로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녀는 그날 그저 식물에 물을 주러 밖으로 나가던 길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복도를 지날 때 왼쪽 발이 자꾸 말려 올라간 러그 모서리에 걸렸습니다. 바로 그녀가 수천 번도 더 밟고 지나갔던 그 러그였죠. 그 낙상으로 손목이 부러져 팔 주 동안 깁스를 해야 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고통이 아니라 그 후 그 복도를 지날 때마다 느꼈던 두려움이었어요. 라고 그녀는 털어놓았습니다. 통로에 러그가 꼭 필요하다면 미끄럼 방지 바닥재와 평평하게 놓이는 테두리가 있는 것을 고르고 가급적 네 모서리 모두 접착제나 테이프로 고정되는 것을 선택하세요. 얇고 털이 많거나 둥글거나 쉽게 주름지는 러그는 절대적으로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청소나 가구 이동 후에 항상 평평하게 펴져 있고 접히지 않았는지 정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기억하세요. 작은 러그 하나가 당신의 자립심, 이동의 자유 또는 집안에서의 안전감과 바꿀 가치는 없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집에서 가장 위험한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잘못 놓인 러그 하나가 칠십 세 이상 누구에게나 진짜 미끄럼 함정이 될 수 있는 곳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정보가 유용하다고 느끼셨다면 댓글에 숫자 이를 남겨주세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가 더 유익하고 힘이 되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세 번째 유형, 계단이나 욕실 근처에서 위험한 미끄러짐을 유발하는 러그. 집에서 넘어질 수 있는 모든 장소 중에서 계단과 욕실은 항상 위험 목록의 최상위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러그를 더하면 심지어 작은 욕실 매트 하나만으로도 위험 수준은 단순히 두 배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막 샤워를 마치고 젖은 발로 욕실 문 밖에 놓인 부드러운 면 러그를 밟습니다. 러그 표면은 축축하고 타일 바닥은 미끄러우며 발을 지탱해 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 한 번의 미끄러짐으로 세면대에 머리를 부딪히거나 단단한 바닥에 등을 부딪힐 수 있습니다.
이는 많은 어르신들이 경험했고 결코 잊지 못할 사고입니다. 혹은 마지막 계단에 편안함을 위해 놓아둔 작은 러그가 있는 계단을 내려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살짝 중심을 벗어난 발걸음에 러그가 몇 센티미터 밀려납니다. 순식간에 당신은 균형을 잃고 발은 마치 얼음 위에서처럼 미끄러집니다. 노년의 느려진 반사신경으로는 제때 몸을 가눌 수 없습니다. 싱크대 앞, 욕실 안 또는 계단 바닥과 같이 습기가 많거나 경사가 있거나 좁은 공간에 놓인 러그는 미끄러짐의 흔한 원인입니다. 특히 뒷면에 접지력이 없거나 시간이 지나면서 러그 표면이 닳거나 해졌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것들은 무해해 보일지 모르지만 손목 골절, 고관절 골절, 그리고 외상성 뇌 손상과 같은 수많은 심각한 부상의 시작점입니다. 뉴욕의 재활 전문가인 에밀리 그로스만 박사는 욕실에서 넘어진 수백 명의 노인 환자를 치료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를 가장 속상하게 하는 것은 이 부상들의 대다수가 만약 그들이 거기에 그 러그를 놓지 않았더라면 완전히 예방 가능했다는 점입니다. 제 기억에 남는 이야기는 산호세에 사는 칠십구 세 데이비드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겨울밤 그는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다가 병이 옆 작은 러그를 밟았습니다. 러그가 낡아서 더 이상 바닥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그의 발이 미끄러졌습니다. 그는 넘어져 어깨를 세면대 모서리에 부딪혔고 탈골되어 삼 개월간 팔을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그 이후로 어? 그는 다시는 욕실에 어떤 러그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값싼 천 조각 때문에 그런 고통을 겪을 가치는 없어요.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만약 욕실이나 계단 근처에 러그가 꼭 필요하다면 방수 기능이 있고 강력한 흡착력이 있거나 바닥 고정 디자인을 갖춘 특수 제품을 선택하세요. 더 좋은 방법은 실리콘 미끄럼 방지 스티커를 사용하거나 접지력 좋은 실내용 슬리퍼로 완전히 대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계단 위나 아래에 아직도 장식용 러그가 있다면 오늘 당장 치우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모든 러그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잘못된 장소에 잘못된 상황에 놓인 러그는 당신이 노년의 가장 소중한 자유를 잃게 되는 조용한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방금 무해해 보이지만 노인들에게 수많은 심각한 사고의 소리 없는 주범이 되는 세 종류의 러그를 살펴보았습니다. 미끄럼 방지 처리가 없는 러그부터 통로에 놓인 모서리가 말리는 작은 러그, 심지어 계단이나 욕실 근처에 놓인 러그까지 이 모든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수 있는 낙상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당신이 이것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거창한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오늘 당신의 집을 주의 깊게 둘러보세요. 러그 하나를 들어 올리고 미끄럼 방지 패드를 추가하거나 낡고 닳아서 더 이상 필요 없는 물건들을 과감히 버리는 용기를 내세요. 각각의 작은 변화는 당신의 안전과 자립, 그리고 여전히 자신의 삶을 통제하고 있다는 믿음을 지키는 한 걸음입니다. 만약 이전에 한 번 넘어져 본 적이 있다면 당신은 그 두려움을 이해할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일이 벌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행동하세요. 당신의 집을 가장 위험하고 예기치 못한 위험으로 가득 찬 장소가 아닌 진정한 안식처로 만드세요. 이제 저는 당신이 자리에서 일어나 집안을 걸어 다녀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러그를 하나하나 살펴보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것이 나를 돕고 있는가? 아니면 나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는가? 만약 제가 방금 공유한 세 종류의 러그 중 하나라도 당신의 생활 공간에 있다면 당신은 이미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친구나 홀로 사는 친척 또는 당신이 아끼는 육십오 세 이상의 모든 분과 공유해 주세요. 어쩌면 당신의 작은 알림 하나가 그들이 인생을 바꾸는 낙상을 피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유용한 콘텐츠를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잊지 마시고 아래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저도 러그 점검했어요. 이것은 그냥 문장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 자신을 위해 실천한 하나의 행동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곳에서는 모든 작은 디테일이 당신의 안전과 노년의 평화를 위한 큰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